안녕하세요. 슈뢰딩거의 고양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김도연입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의 product owner이자 디자인, 그리고 frontend 개발을 맡았습니다. 저희는 만남의 목적이 아닌 익명의 누군가와 짧은 시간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때문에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회원가입이 없고 앱을 처음 시작하면 서버에서 랜덤으로 생성된 고양이 이름을 부여받습니다. 사용자의 성별이나 나이 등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채팅 시간은 약 100초로 제한되어 있어 채팅이 끝나면 자동으로 방이 폭파되고 유저들은 그 방으로 다시 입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채팅은 사용자의 위치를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사용자 주변에 입장 가능한 채팅방이 있으면 그 방과 사용자를 매칭시킵니다. 만약 입장 가능한 방이 없는 경우 사용자의 위치로 방을 새로 생성합니다. 그러면 주변의 다른 사용자와 그 방이 매칭되어 채팅이 새롭게 시작되게 됩니다. 위치 기반인 이유는 짧은 시간 동안 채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용자 주변의 주제를 가지고 쉽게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동네 고양이들이 서로 마주치며 인사하고 지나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앱 시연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 위를 누르시면 튜토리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튜토리얼이고요. 오른쪽 위를 클릭하시면 본인의 프로필을 볼 수 있으며 연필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고양이 캐릭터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누르면 지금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자를 누르면 채팅방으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왼쪽 위를 보시면 숫자가 1초씩 줄어들고 있는데요. 채팅은 100초부터 시작되고 이미 만들어진 방은 100초가 아닌 이미 지나고 있는 시간부터 1초씩 깎이게 되고 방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100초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늦게 합류한 사람은 100초 미만의 시간 동안 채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고양이 프로필을 보시게 되면 HP가 있고 가장 하단에 냥냥펀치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거는 약간의 재미를 위해 만든 기능으로 공격 버튼을 활성화시킨 뒤 고양이 프로필을 누르게 되면 상대방의 HP가 깎이게 됩니다. 현재 지금 2 정도 남아 있는데요. HP가 0이 되면 자동으로 뮤트가 되고 공격 버튼을 활성화할 수 없고 채팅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약 10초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약 6초 정도 남았는데 이제 시간이 전부 지나면 방이 폭파되고 유저들은 처음에 입장한 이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저희는 4주 동안 실제로 구동 가능한 앱을 안드로이드와 iOS 양 플랫폼에 런칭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안드로이드 플레이 스토어와 App Store 양쪽에서 모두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효율적으로 개발을 하기 위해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React Native로 개발을 하였고요. Backend는 Node와 Express, 그리고 서버 scaling과 load balancing을 위해 Nginx와 Redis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현재 AWS에서 서버가 돌아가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free tier EC2를 사용하고 있어서 약 250명 정도까지 유저를 수용 가능하고요. 추후에 사용자가 늘어났을 경우에는 tier를 좀 올려서 약 8,000명 정도까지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